안녕하세요. 음, 올리브하우스 임차장입니다. 제가 나온 곳은 경기도 양주시, 어, 그 여기 뭐라 그래? 백석읍인데요. 주, 그, 이게, 그, 그, 뭐야. 이런 그 집들이 많이 있어요. 어, 되게 그래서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집은 하나, 둘, 셋, 넷, 네 동으로 되어 있는 사 층짜리 그런 빌라인데요. 굉장히, 음, 전용이 넓어서 어, 식구가 많은 집들, 어, 그런 분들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되는 집이에요. 저희 올리브하우스에서는, 어, 담보대출 그러니까 전액 가능합니다. 플러스 추가 여유자금 일억에서 이억 정도 가능하신데요. 신용조회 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그 위로 해갖고, 어, 뭐 일억에서 이억 정도 대략 예, 말씀을 드리면, 어, 한 삼 퍼센트, 아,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일 금융권에서 진행하십니다. 그래서 이자, 이자만 내시는 건데, 어, 한 삼십만 원 정도, 일억 빌리셨을 때 삼십만 원 정도. 어, 이거는, 이거는 안 빌리셔도 돼요. 가능하시면 여유자금이니까 사업자금이나 뭐 주부들 또 애들 뭐 이렇게 학자금 뭐 이런 거 좀 필요하실 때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담보대출은 전액으로 진행합니다. 자, 내부 소개시켜 드릴게요. 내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여기 전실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작지 않아요. 여기 거울도 있고 하나, 둘, 셋, 세 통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 팬트리 포함해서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 어머, 여기 보세요. 어, 아파트 평수로 치면 한 사십팔 평 되는 그런 넓이, 전용이 굉장히 넓은 그런 곳이고요. 각 방에 에어컨 다 있고, 그리고 부엌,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부엌도, 부엌도 아일랜드 식탁, 굉장히 넓은 아일랜드 식탁. 식구 삥 둘러갖고 여덟 명도 앉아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아일랜드 식탁이에요. 여기다가 이거 말고 이게 넓다 그러면 요런 육 인용 식탁을 놓으실 수 있고요. 자, 냉장고 자리 넉넉하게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왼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있는데요. 왼쪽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왼쪽은, 음, 보조 주방이라고 하는데 이런 게 없는 집보다는 당연히 있는 집이 낫고, 이렇게 공국, 뭐 빨래 삶는 거 이런 거 이용하시면 되고, 창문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환기 모두 되고요. 환풍. 자, 이쪽으로 오면 팬트리인데요. 사실 이런데 이렇게, 어, 수납장이 있다고 해도 왼쪽 오른쪽 상부장 하부장 다 있다고 해도 이런 공간 있으면 thank you죠. 이런 공간 너무 좋습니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자, 이렇게 요 문도 닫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닫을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안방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안방도 가로 길이, 세로 길이 해갖고 뭐 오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안방입니다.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거실도 굉장히 막 운동장 거실, 넓은, 전용이 넓은 그런 공간인데요. 식구 많으신 분들, 아이 적으신 분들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자, 안방 크기는 이렇게 되고요. 이쪽은, 음, 사실은 용도가 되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여기는 지금 분양사무실 부부 뭐 이렇게 둘이 이렇게 앉아갖고 커피 이렇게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드레스룸인데요. 가족들 옷 다 걸, 걸, 걸어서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조그만한 환풍, 통풍 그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 같은 거 잘 되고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 그 올리브 하우스에서는 이렇게 좋은 집 소개시켜드리니까 많이 연락 주세요. 왜 그러냐면 요즘에 그 디에스알 뭐 이런 것 때문에 기대출 있으시면 천만 원이라도 있으시면 되게 결격이 많아요. 그래서 뭐 좀 이렇게 담보 많이 잡으셔야 되는, 되시는 분들, 그리고 무입을 원하시는 분들, 또 추가 여유 자금 필요하신 분들 다 연락 주세요. 제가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입주까지 다 해드리, 해드릴게요. 연락 주세요. 안녕.